지금부터 출판 서점업계 신용카드 수수료율 인하 촉구 결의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성명서 낭독과 구호 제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요구. 신용카드 업계는 스스로 신용사회 구현과 건전한 소비문화 정착을 위해 출판, 서점업종의 카드 수수료 요율을 최소한 일 점 오 퍼센트 이하로 인하해 줄 것을 거듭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정부는 국가지식문화산업의 근간인 출판문화산업의 부흥을 위해 출판, 서점업종의 카드 수수료율 인하를, 인하를 위한 바람직한 정책을 조속히 마련해 주기를 거듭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국회는 신용카드 수수료의 합리적이고 적정한 부과를 통해 출판과 서점이 살아날 수 있도록 법 제도 개선을 금년 이월 안에 반드시 마무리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이천십이 년 이월 팔일 출판 서점인 일동.
어, 저는 오늘 출판 서점 업종의 신용카드 수수료 인하
대규모 촉구 결의 대회.
했을 때도 이런 말씀을 했었는데 그거는 아니고.
저는 저자분들께서 좀 더 의욕적으로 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는.
이제 걱정하지 말고 통과된 다음에 주의.
국민들 모두에게 큰
국세청을 동원해서 강제적으로
어, 처음에 우리의 그 서점에 대한 그 카드 수수료율이 삼 점 삼 퍼센트였었습니다. 그래서 구십육 년도에 어, 그걸 인하해달라고 각 카드사에 요구를 했었죠, 그 당시에는. 그런데 그때 내려간 것이 비씨카드와 국민카드가 이 점 구 퍼센트로 그때 내렸었습니다. 근데 그 뒤에 비씨와 국민카드보다는 지금 신한카드라든가 다른 카드들이 더 많이 시장을 차지하면서 어, 카드 수수료율이 삼 점 사 퍼센트대로 올라갔고.
말로는 어떤 이 출판진흥, 이 독서진흥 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 현행 카드 수수료율 적용되고 있는 어떤 율을 보면 업계를 고사시키겠다라는 어떤 정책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구적 차원에서 이런 모임을 갖고 있는 것이고, 이것은 크다 작다를 떠난 생존의 문제하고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지금 이 모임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